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짠! 유자 치즈케이크 청우식품에서 나온 거고 쿠팡에서 삼천구백사십 원 주고 샀거든. 먹어볼게. 왠지 되게 맛이, 맛있을 것 같지. 유자 치즈케이크 먹어볼게. 쿠팡에서 삼천구백사십 원 주고 샀어. 짠. 짠. 오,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어. 이렇게 총 열 개 들어있어. 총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 해가지고 총, 총 열 개 들어있고. 먹어볼게, 먹어볼게. 쿠팡에서 삼천구백사십 원 주고 산 유자 치즈케이크 먹어볼게. 청우식품, 그 중소기업 청우식품 알지? 거기, 거기에서 나온 거고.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고, 먹어볼게. 크기는 별로 크지가 않고 조그매. 크기는 조그맣고 먹어볼게. 음, 그래서 되게 부드럽네. 부드럽고 안에, 안에 유자잼 같은 게 들었어. 안에 유자잼 같은 게 들어있고, 음, 맛있네. 음, 유자 치즈케이크. 하나 더 먹을게. 하나 더 먹을게. 음. 안에, 안에 유자잼이 들어있고 맛있네. 안에 유자잼이 들어있고 맛있어. 음. 음. 음, 부드럽고, 부드럽고 안에 유자잼이 들었어. 안에 유자잼이 들어있고, 약간 치즈 맛이 나긴 나네. 약간, 안에 유자잼이 들어있고, 얘 겉에, 겉에 빵에, 겉에 빵에서 약간 치즈 맛이 나. 그 빵, 빵 치즈케이크 알지? 그 빵 치즈케이크 알잖아. 약간 그 치즈케이크 맛도 나고, 유, 안에 유자잼도 들어있어. 유, 유자, 유자 맛도 나고 맛있네. 음. 음, 맛있어. 유자 치즈케이크 맛있어. 유자 치즈, 치즈케이크 맛있어. 그, 되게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맛도 나고, 안에 유자잼도 들어있어. 유자잼 맛도 나고 맛있네. 청우식품에서 나온 거고, 쿠팡에서 삼천구백사십 원 주고 샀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유자 치즈케이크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